지금부터 킹스키즈 공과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공과는 목포사랑의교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홈페이지 상단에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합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주일학교 공과 교재를 클릭합니다. 메인 화면 상단에 5개의 부서가 있습니다. 부서 이름을 클릭하면 각 부서별 공과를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유년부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 페이지에는 최근 업로드된 공과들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공과를 처음 사용하시는 교회에서는 마지막 페이지를 클릭하셔서 유년부 A-1과부터 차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년부 A-1과를 클릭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년부부터 고등부까지 각 과마다 학생용 교재, 교사용 교재, 부서 설교를 다운받을 수 있고 유년부 초등부는 설교 PPT를 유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공과에 들어가는 그림과 설교 자료들은 피콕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피콕 사이트에서도 먼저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신 후 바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 과가 어떻게 이루어졌고 활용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년부 초등부 공과입니다. 성경 속으로는 아이들이 직접 성경을 찾으며 질문에 답하는 시간입니다. 세상 속으로는 오늘 배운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할지 생각하고 답하는 시간입니다. 선생님들은 교사용 공과를 참고하며 준비하실 때 팁에 유의하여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유년부 마지막 문항은 주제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공과 시간이 부족할 경우 가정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자료를 제공해 주세요. 각 과의 1, 2페이지는 교회에서 선생님과 함께 진행하고 3, 4페이지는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활동합니다. 성경적 부모교실은 이기복 교수님의 성경적 부모교실이라는 책을 연재하여 자료를 제공합니다. 가정에서 자녀와 함께 대화하는 질문은 유년부부터 고등부까지 전체 부서의 내용이 같습니다.
그래서 각 부서에 흩어진 자녀들이 한자리에 모여도 대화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간 신앙생활 점검표를 통해 매일의 삶을 점검합니다. 매주 성실하게 실천하는 아이들에게 달란트 또는 교회별 방법으로 시상하며 가정 연계 사역을 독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등부와 고등부 공과를 소개합니다. 도입 질문은 학생들의 생활과 관련된 질문으로 문제를 제기하여 관심을 일으킵니다. 학생들의 호기심과 문제에 대한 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설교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질문을 통해 확인하고 성경을 찾으며 학생들이 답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후 말씀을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삶을 돌아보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구체적으로 결단하며 실천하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생활 숙제를 제공합니다. 일주일 동안 스스로 실천하며 말씀을 기억하도록 돕습니다. 교사는 학생들과 함께 공과를 진행하기 일주일 전 교사용 자료를 참고하여 미리 말씀을 준비합니다. 설교를 요약한 내용을 먼저 읽고 다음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합니다. 도입, 스토리텔링, 결단과 적용을 어떻게 진행할지 교사용 자료를 참고하여 준비합니다. 교사는 교사용 자료에 제시된 생활 숙제를 하며 학생들의 생활 숙제를 점검합니다. 또한 부모님께와 가정에서 함께 자료를 부모님께 미리 전달하여 가정에서 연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일주일 동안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제목과 읽을 거리를 통해 본문의 말씀을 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학부 공과를 소개하겠습니다. 대학부는 교사 없이 진행하므로 학생용 교재만 제공됩니다. 세이지기 또는 리더를 통해 운영할 경우 일주일 전 교재를 미리 제공하여 준비하도록 합니다. 대학부는 함께 읽는 글을 읽을 거리로 제공하고 설교 내용을 한 페이지로 요약해 놓았습니다. 질문은 도입 질문 1가지, 스토리텔링 3가지, 결단과 적용 2가지, 모두 6가지로 진행됩니다. 나눔 시간에 따라 줄이거나 늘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결단과 적용 부분의 질문을 중심으로 나누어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독려합니다. 모임을 마칠 때에는 결단의 기도를 중심으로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목포사랑의교회 다음 세대 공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이 공과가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가 말씀 안에 바로 세워지는데 요긴하게 사용되길 기도합니다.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각 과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각 과별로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사랑의 교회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